안녕하세요 여러분, 밍크핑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여기 있는 햄스터 용품들을 하나하나씩 가격이나 막 그런 것들 어, 알려드릴게요. 그럼 일단 이거는 제일 필수품이죠. 톱밥. 톱밥 귀찮다고 안, 막 안 깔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청소할 때 힘들다고. 근데 그러면 안 돼요. 그러면 얘네가 겨울이면 좀 추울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톱밥 필수품이고요. 어, 이 톱밥은요, 제가 롯데마트에서 오천 원에 샀어요. 이거 칠천 원에 판매하는 것도 있는데 저는 그냥 오천 원짜리 샀어요. 다음은 햄스터 먹이. 햄스터 먹이 여기 안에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저 이렇게 뭐가 많고 이런 거. 어, 여기 보니까 그 롯데마트 거, 제가 원래 롯데마트 게 좀 싸거든요. 삼천 원인가? 그런데 그거 쓰다가 이게 좀 간식이 좀 많이 들어있다고 해서 이걸 사봤어요. 다음은 쳇바퀴입니다. 이거는, 이거는, 어, 저는 그냥 통에 있던 거 써서 가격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한 칠천 원? 그 정도 할걸요? 그냥 제 예상이에요. 솔직히 확실히는 몰라요. 지금 막 다른 애가 물 먹는 소리가 나는데 그 점 죄송합니다. 다음은 먹이 그릇. 먹이 그릇도 이렇게 가격을 제가 따로 산 게 아니어서 이거 전 두 개 들어있었는데 하나는 요렇게 생긴 거고 하나는 그 도치들도 많이 쓰는, 고슴도치들도 많이 쓰는 건데 그거 하나 들어있더라고요. 다음은 아 이거 흠뻑 젖었는데 짠, 물병입니다. 이게 지금 화면으로 잘 안 보일 텐데 이거 완전 다 젖었어요. 아, 왜 이렇지? 조금만 놔뒀는데. 다음에 얘는 이런 거 말고 그냥 좀 통 사면 들어있는 그런 거 있죠? 그런 거는 삼천 원에 팔아요. 으, 기본은 이게 다인 것 같아요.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기본은 요 정도고요. 어, 그 외에 다른 거라 하면 막 터널이나, 아이고, 미끄럼틀 그런 거. 그리고 목욕탕하고 목욕가루도 필수인데 저는, 저는 지금 애, 애들이 쓰고 있어가지고 딱히 못 꺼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그 다음에 임신한 애들 같은 경우는 음, 손수건, 솜 이런 것들 부드러운 거 준비하시면 돼요. 그러면 요쯤에서 밍크핑크의 햄스터 키울 때 용품 소개 해드렸습니다. 안녕.